때가 되면 돌아오는 진미영 특집. 같은 말인데 대체 발음이 왜 이렇게 다르죠? 오늘은 진짜 미국식 발음을 알아봅니다. 그래서 진미발!
진미발.
철가루들의 상냥한 영어 선생님, 웃음소리만 들어도 같이 웃게 되는 마력의 소유자 타일러 라쉬입니다. Good morning.
Good morning.
타일러가 한국에 산 지 이제 10년쯤 됐죠?
네, 맞습니다.
10 years.
10 years.
이제는 콩글리시도 다 이해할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예.
네.
타일러가 들었던 가장 충격적이었던 콩글리시는 뭐예요?
가장 충격적인 콩글리시요?
네.
너무 충격적인 거 많아가지고.
아, 그래요?
<laughs> Eye shopping 맞아요.
그건 어때요? I shopping. 나
안 써요, 그런 표현을. Eye shopping.
그거 좀 놀래죠. I went to department store for eye shopping.
그쵸. 그쵸.
어?
네. 눈을 살려고 하는 것 같아요. Eye shopping 하러 갔다. 그러면은 눈 사러 갔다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아, 그러면 진짜 미국 사람들 그렇게 생각했군요.
원래대로 그냥 따지면. 네.
아, 눈이 안 좋아서 좋은 눈을 사러 가나?
<laughs>
안경, 아니 안경을 사러 가나? 막 이렇게 했어요.
이해는 하겠습니다만 주로 window shopping이라고 표현하거나 아니면 browsing이라고 하죠.
아, 그렇죠?
네.
Browsing 또는 window shopping. 이것도 기억해 두시고, 자, 이번 주 진짜 미국식 발음을 알아보는 진미발 함께 할 텐데요. 한국식 영어, 미국식 영어 발음 비교하기. 지난 시간에는 음식편 2탄을 함께 했고요. 이번에는 또 어떤 카테고리를 비교해 볼지 기대가 됩니다. 오늘의 발음 두통 사연부터 만나볼까요? 우리 청취자 철가루 이유현 씨입니다. 최근 강아지를 입양했습니다. 지방으로 귀농한 터라 그동안 키우고 싶었던 대형견 시베리안 허스키를 입양했죠. 근데 얼마 전 미국에 살고 있는 친동생과 화상통화를 하는데 제가 강아지를 보여줬거든요. 그랬더니 미국에서 태어나고 자란 조카들이 난생 처음 듣는 발음으로 우리 강아지를 향해 뭐라 뭐라 하더군요. 견종에 대해서 얘기하는 것 같은데 발음이 달라도 너무 다르더군요. 타일러가 제대로 짚어주세요. 강아지 견종에 대한 발음 질문이 왔습니다. 시베리안 허스키라고 발음하면 미국 사람들은 그 썰매를 끌었다는 대형견을 말한다는 거를 알까요? 시베리안 허스키. 진짜 미국식 발음은요?
Siberian Husky.
One more time, please.
Siberian Husky.
Siberian Husky.
그죠? 앞에 단어가 어렵죠. Siberian.
우리가 말하는 시베리안이 Siberian.
네, Siberian.
그리고 허스키는 약간 좀 허스키하게 해야 돼요?
Husky. Husky! 이렇게. <laughs>
Siberian Husky.
네, 그냥 허스키라고 부르시면 돼요.
네.
Siberian 아예 그냥 생략해 버려가지고 주로 미국에서는 Siberian Husky 이렇게까지 얘기하지 않고 주로 길에서는 "Oh, it's a husky.
허스키. 아, it's a husky.
What a beautiful husky."
아, 그럴 땐 그냥 허스키만 해도 되겠군요.
네. 네.
그럼 오늘 강아지 견종 얘기가 나온 김에 쭉 비교해 볼게요. 자, 먼저 요크셔 테리어.
Yorkshire Terrier.
One more time, please.
Yorkshire Terrier.
Yorkshire Terrier.
네, 맞아요. Yorkshire.
영국에 있는 지역 요크셔군요. 그래서 우리는 요크셔, 요크셔 했는데 Yorkshire, Yorkshire Terrier, Terrier.
Yorkshire. 네, Yorkshire. 네. Terrier. 네.
그거 포메라니안 있잖아요. 포메라니안. 포메라니안 영어로
Pomeranian.
뭘 퍼라고요?
Pomeranian.
Pomeranian.
Pa, pa, mer, anian.
Per, pa, mer, anian.
네, 맞아요. Pomeranian. <laughs> 네, 맞아요.
Pomeranian. 네. 오, 포메라니안, 포메라니안 아주 다른 발음이었습니다.
Pomeranian.
우리 강아지 중에 푸들 있잖아요. 푸들, 푸들 영어로는요?
Poodle. Poodle.
뭐라고요?
Poodle.
푸들이 아니고 푸들.
Poodle.
Noodle은?
Poodle.
Noodle은요?
Noodle.
Noodle. 네.
Noodle.
면은 noodle.
네.
푸들, 푸들. <laughs> 골든 리트리버.
Golden Retriever.
Golden 리트리버.
네. Golden Retriever.
Golden 리트리버. 어, yes.
Yes, very good. Yeah.
골든 리트리버는 골든 리트리버.
Yeah.
그거 있잖아요. 마르티즈. 혹은 또 말티즈라고도 하죠.
Maltese.
말티즈.
Maltese.
마르티즈는 몰티즈.
Maltese.
하나 마지막 요거 어때요? 웰시코기. 웰시코기 있잖아요.
Welsh Corgi.
웰시코기.
Welsh.
웰스.
Sh. Welsh.
웰시.
Yes. Welsh Corgi.
웰시 코기.
네.
예.
Corgi.
코, 아, 코기.
코기가 아니니까. 네. Corgi.
오기. 웰시 코기.
Yes, very good. Yeah.
아, 웰시 코기.
Welsh Corgi.
타일러 오늘도 즐거웠어요.
Bye bye.